안녕하세요. 팬투 연예뉴스 이유한입니다. 어느새 시월도 마지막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틀 후면 전 세계가 각종 코스튬과 분장으로 떠들썩해지는 할로윈 데이인 거 알고 계신가요? 그런데 올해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할로윈 데이 코스튬과 장식용품은 바로 오징어 게임 관련 상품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가장 큰 축제인 헬로윈을 우리나라의 드라마 상품이 대표하고 있다니 정말 자랑스러운데요. 기분 좋은 소식 계속 이어나가야겠죠? 이번 주에도 자랑스러운 소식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월의 마지막 주 팬투 연예 뉴스 지금 출발합니다. 한 주간 가장 핫했던 한류 이슈들을 전하는 한류 이슈 픽입니다. 혹시 지난주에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한류 관련 단어 한복 기억하실까요? 그 한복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발벗고 나선 스타가 있어서 오 위로 선정했습니다. 김나리 기자가 전해드릴게요.
이십일 일은 한국의 전통의상 한복의 날입니다. 한복의 날을 기념해 한복 홍보대사인 가수 겸 배우 전효성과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전 세계에 한복을 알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사 분가량으로 제작된 영상은 한국어와 영어로 제작돼 국내외의 한복에 대해 알리겠습니다. 영상에는 고대부터 이어온 우리 민족의 고유 의상인 한복의 역사와 상하의로 나눠진 한복의 구조 및 특징, 상황에 따른 다양한 한복의 종류를 담았습니다. 또 오방색과 전통 문양 등 디자인적 요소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철학을 통해 선조들의 미의식과 삶을 대하는 태도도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한국어 내레이션을 맡은 전효성은 한복에 관한 의미 있는 영상 제작에 참여하게 돼 기쁘다. 국내외 누리꾼들이 이번 영상을 많이 시청해줬으면 좋겠다고 말했고요. 영상을 기획한 서 교수는 민족의 발자취와 함께해온 한복의 역사를 통해 문화유산으로서 한복의 가치를 영상으로 세계에 알리기 위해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서 교수는 이번 영상을 제작을 시작으로 조만간 한복 문화, 한복의 글로벌 등을 주제로 한 시리즈 영상을 만들 계획입니다.
사 위는 영화배우로 데뷔한 에이오에이 찬미 씨 소식입니다. 최근에 가수 활동에 이어서 연기에도 도전한 아이돌들이 부쩍 늘어나고 있는데요. 김찬미 씨가 도전한 영화는 어떤 영화일까요?
에이오에이 멤버이자 배우로 활동 중인 김찬미가 스크린 데뷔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김찬미는 빅스 한상혁과 함께 지난 십사 일 개봉한 영화 색다른 그녀에 출연했는데요. 첫 스크린 연기에 도전함에도 불구하고 반전 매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색다른 그녀는 개성 넘치는 남녀들의 이색 로맨틱 코미디로 완벽주의자 완준과 그의 여자친구 지연, 그리고 완준을 짝사랑하는 예리의 아슬아슬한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예측 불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화에서 김찬미는 여자친구인 지연 역을 맡으며 사투리 연기부터 파격 키스신까지 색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표준어와 사투리 억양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연기는 물론 인물에 따라 순식간에 돌변하는 표정, 눈빛 연기로 그녀가 배우로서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여줬습니다. 김찬미는 다채로운 끼와 재능을 바탕으로 그동안 다수의 작품에 주조연을 맡으며 필모그래피를 차곡차곡 쌓아왔습니다. 이렇게 연기에 진심인 그녀의 도전과 노력이 이번 스크린 데뷔를 통해 빛을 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 위는 배우 마동석 씨 소식입니다. 마동석 씨가 얼마 전에 헐리우드 대표 배우 안젤리나 졸리에게 연인 예정화 씨를 소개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함께 보실게요.
배우 마동석이 영화 이터널스로 미국에서 열린 월드 프리미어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월드 행사에는 안젤리나 졸리를 비롯해 젬마 찬, 셀마 헤이엑 등의 주연 배우와 클로이 자오 감독이 참석했습니다. 마동석은 연인 예정화와 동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터널스에 함께 출연한 할리우드 배우 안젤리나 졸리와 반갑게 인사를 했는데요. 한 발자국 물러나 있던 예정화를 졸리에게 소개했고 졸리는 반가워하며 예정화를 끌어안고 인사를 나눴습니다. 레드카펫 인터뷰에서 미국 이름 돈리로 소개된 마동석은 개봉을 앞둔 소감으로 너무 감사하고 신난다. 엠씨유의 한 부분이 되어 영광이라며 지금까지 백여 편이 넘는 작품에 참여했지만 이터널스는 첫 번째 할리우드 진출작이다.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시작이고 많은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연기한 길가메시에 대해선 이터널스에서 가장 강력하고 힘이 센 캐릭터면서 동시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위는 전지현 씨의 복귀작으로 화제가 된 드라마 지리산 소식입니다.
드라마 지리산에서 본격적인 죽음의 미스터리가 시작되며 시청률이 치솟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방송된 지리산 이 회 시청률은 수도권 가구 기준 평균 십이 점 이 퍼센트, 최고 십사 점 사 퍼센트로 지상파 케이블 종편 모드를 포함한 전 채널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날 이 회에서는 추리세포를 자극하는 미스터리가 본격적으로 베일을 벗었습니다. 강현주가 칼을 찔린 채 산을 헤맬 때 길을 알려주기 위해 나무에 매다는 길잡이 리본을 따라갔지만 그 끝엔 아찔한 절벽이 있었습니다. 마치 일부러 길을 잃게 만들려고 해놓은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있었던 이 사건에 등장한 리본이 이천이십 년 또 다른 조난 사건에도 포착되었습니다. 경찰을 찾아가 수상함을 조사하던 서이강은 뜻밖에도 그곳에서 피 묻은 리본들을 발견합니다. 산에 표식을 남기러 갔던 병아리 레인저 이다원이 숲속에서 정체불명의 그림자와 마주하며 섬찟한 엔딩으로 끝났는데요.
과연 전지현, 주지훈을 죽음 가까이로 내몬 사건과 리본이 어떤 관계가 있을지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일 위 소식입니다. 한류하면 이분들을 빼놓을 수 없죠. 한류의 중심에 우뚝 선 bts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의 프로듀싱곡 친구가 마블 영화 오에스티에 수록된다는 소식이 있었죠. 오에스티 삽입 공식 확인에 이어 마블 뮤직이 공개한 세계 최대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의 이터널스 오에스티 리스트에 정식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마블 영화에서도 한국어가 울려 퍼지겠는데요. 한국어 곡으로 최초로 마블 오에스티에 선정되며 방탄소년단과 멤버 지민은 또 한 번 한국 최초의 기록을 썼습니다. 친구는 지민이 겪은 자전적 이야기에 유쾌하고 진정성 있는 우정에 대한 가사와 지민의 유니크한 보컬과 음색, 가스펠풍의 웅장함이 인상적인 발라드 곡입니다. 진한 우정을 바탕으로 함께 싸우는 히어로들의 이야기 이터널스와 지민의 친구가 어울리며 영화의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를 모으면서 국내외 수많은 언론이 집중 조명됐습니다. 이터널스의 스포티파이 오에스티 리스트에 공식적으로 지민의 친구가 오르자 트위터상에는 Proud of Producer 지민, 해시태그 We are proud of 지민 등을 트렌딩시키며 전 세계 팬들이 함께 기쁨을 나누며 스트리밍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번 코너는 다양한 한류 콘텐츠와 함께 한류 관련 단어를 배워보는 코너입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릴 단어들은 한국에선 쉽게 듣는 단어이지만 해외에 있는 한류 팬들에게는 신기하고 또 궁금한 단어들이라고 합니다. 한류 팬들은 어떤 단어들을 궁금해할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어는 건배입니다. 건배는 술잔에 술을 다 마셔 비운다는 뜻으로 쓰이며 술자리에서 각자의 잔을 들고 서로의 건강 또는 행운을 빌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 건배라는 단어를 K-팝에 잘 녹여낸 그룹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노래인지 짧게 듣고 가실까요?
건배하자 like a thunder.
이 가사 속의 건배는 아마 술잔을 가득 채운 후 연인과의 사랑을 기원하면서 술을 마실 때 사용하는 단어인 것 같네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어는 예지압사입니다. 예지압사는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사랑해의 줄임말입니다. 이 단어는 비투비 이창섭 씨가 처음 쓴 말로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며 새로운 한류 단어로 정착했습니다. 그런 예지압사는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을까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글을 쓰다가 갑자기 줄임말이 쓰고 싶은 거예요. 그냥 갑자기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사랑할게요 라고 썼는데 어?
이거 그냥 다 자르고 줄여야겠다. 그래서 예지합사를 그냥 줄였거든요. 근데 말이 되게 웃겨가지고 무슨 이런 말이 다 있냐 하고서는 올렸어요. 올렸는데 며칠 뒤에 갑자기 예지합사 예지합사 이러길래 어, 나 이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하다가 며칠 뒤에는 진짜 백과사전에 막 올라와 있고 막 오! 그러다가 결국 여기까지 와서.
예지합사가 이렇게 깊은 뜻이 있는 줄 몰랐네요. 여러분, 팬투 연예뉴스 예지합사 부탁드릴게요. 굳이 알 필요는 없지만 알고 나면 더 재미있는 한류 스타 too much 뉴스. 오늘도 스타들의 티엠아이 시원하게 긁어봤습니다. 첫 번째 too much 뉴스는 투애니원 소식입니다. 투애니원 출신 씨엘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박봄에게 받은 문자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문자 속에서 박봄은 채린아 너무 멋있어서 참을 수 없어 라며 씨엘을 향한 애정을 듬뿍 드러냈고, 씨엘 역시 언니 너무 고마워요, 보고 싶어요, 파이팅! 이라고 대답하며 고맙고 그리운 마음과 투애니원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박봄과 씨엘은 지난 이천구 년 그룹 투애니원으로 데뷔해 산다라박, 공민지와 함께 다수의 히트곡을 배출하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투애니원을 떠나 첫 정규 솔로 앨범을 발매한 씨엘씨, 제가 함께 응원할게요. 블랙핑크 제니가 샤넬쇼에서 만난 네덜란드 사진작가 반 렘스비어드 부부에게 한국의 멋과 정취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부부는 함께 운영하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니에게 받은 선물을 공개했는데요. 훈민정음 포장지에 담긴 선물 안에는 사랑을 기원하는 목과 원앙과 부부의 이름을 넣어 만든 팔찌가 들어있었습니다. 이를 본 전 세계 네티즌들은 제니의 선물에 감탄했는데요. 댓글에는 한국적이면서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겠다, 한국을 사랑하는 제니의 마음이 느껴진다 등 여러 칭찬이 있었습니다. 특별한 선물을 받은 부부에게 원앙의 뜻처럼 영원한 사랑이 함께했으면 좋겠네요. 팬투 연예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흔히들 시월은 고독의 계절이라고들 하는데요. 전 팬투 연예뉴스를 만나서 설렘 가득한 시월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시월은 어떠셨을지 궁금하네요. 팬투 연예뉴스는 십일월에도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